이제 몸을 갖다 박으면서 정웅이가 수비로 힘을 들게 해야 돼. 그걸 목표로 갖고 가야 돼.
개박살. 지금이야 친구지. 이제 경쟁자야. 웃으면서 실실하지 말고 진짜 처음에.
네. 작전대로 말을 잘 듣고 있군.
정웅아 잘했어, good. 공간 계속 만들어.
네.
네. 아, 안 맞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키로 이제 승부를 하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1대1로 제껴서 붙이면은 주고 안 오면 저희가 해결한.
2대2에서 무조건 덩크를 한번 정웅이 덩크를 만들어 주려고. 바로.
저희 대표팀 아이스박스 동기거든요. 그 케미 보여드릴게요. 그
아이스 박스.
제가 볼 때는 한 10대 3 정도?
많이 짜시네요. 어른들의 무서움이 있지 않습니까? 짬으로.
제가 뛰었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자꾸 해보는데 제가 뛰면 한 10대 3 정도 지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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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야, 뭐해? 야, 씨. 어이.
패스 똑바로 안 하냐? 넓혀 1대 아이스.
헤이.
메이드! 에이!
찬영 선수 근데 확실히 슛이 잘 잡혀있네요.
아, 빠따가 너무 좋은데요?
그죠? 확실히 잘 잡혀있어요.
야, 패스 플레이, 패스 플레이.
스위치, 스위치.
에이! 좋은데? 좋은데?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요?
걸려, 걸려, 걸려. 스위치, 스위치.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타일러.
아, 슈책, 슈책, 슈책. 아.
3대1이에요. 따라잡는 코치팀.
야, help, 야, 1대1, 1대1 막아, 1대1 막아, 1대1 막아.
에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우, 아우.
오. 확실히 볼줄이 좋아요. 오. 확실히.
4대 2인가요?
4대2입니다. 4대2.
스위치.
와. 해. 아! 아!
스크린!
해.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왼쪽.
에이! D.
네, 네. 걸려 스위치!
가자.
아, 씨. 땡겨.
확실히 박정웅 선수가 좀 다재다능한 부분이 있어요.
가자. 에이! 좋아, 좋아.
와, 스텝이 여기까지 와.
와, 여기서 그냥 여기 와버리네. 와, 이번 스텝 기가 막혔습니다.
길다, 길어.
6대3.
아!
오, 덩크슛 시도 아쉽게 실패.
봐봐. 조심, 조심, 조심. 부상 조심.
다시 한 번.
감 잡았어!
오,
슈마, 슈, 슈.
아!
야, 씨.
야, 10만 원 help 내가 갈게.
슛만 막으래요. 슛만 막으래.
오케이, 오케이. 뒤, 오케이. 뜨지 마, 뜨지 마.
에와! 에와!
와, 역시 송도고.
역시 내 후배.
역시 송도고입니다.
아, 주 다시. 땡. 어. 에이!
할 수 있어!
아직 안 끝났어. 8대6이야.
아이씨. 아, 좋아, 좋아. 아! 빨리, 빨리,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야, 히트맨만 슈마, 히트맨만. 히트맨만 슈마. 슈 없어, 슈 없어.
야, 뭐해, 거기 나가야지.
없다고! 야, 아, 야.
야, 야, 아, 어디가?
이번에도 호흡 이슈. 네. 같은 대표팀 동료로서 호흡이 참 안 맞네요. 아, 아쉬워요.
원래 사이가 안 좋아요. 원래 사이가. <laughs> 걸려!
DC, DC.
빠졌다고 했지만 들어가는 슛 8대7.
정아, 정아, 헤이, 헤이. 아니, 잡아.
고등학교 팀 매치 포인트입니다. 9대7.
Game point, game point.
아, 슛 없어, 슛 없어. Help 없어, help 없어. Help 없어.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아, 들어갈려 했는데.
잘했다, 잘했어.
김현중 코치님께서 10대3, 후하게 쳐줘서 10대3 예상하셨는데 예상보다 좀 선전한 것 같습니다.
다 작전이었죠. 예, 그렇게 함으로써 애들이 방심을 하고 막 장난같이 막 하잖아요. 예, 거기에서 우리가 착 엎을 수 있었는데.
정웅 선수랑 찬영 선수 경기 해봤는데 뭐 승리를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두 선수의 이 대표팀 호흡이 좀 안 나온 것 같아요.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말을 안 들어요.
경기 좀 어땠어요? 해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쉬우셨던 거 아닌가. <laughs>
그러게 스코어는 사실 좀 치열했거든요.
예상치 못한 때문에.
예상치 못한.
슛이 너무 잘 들어갔어.
또 코치 두 분님 또 오늘 경기 좀 어떠셨어요?
재밌었고요. 일단 진 게 좀 화가 나긴 하는데, 예, 뭐 제가 지금 나이가 크록스별에서 지금 한 5만 살 좀 넘어서, 예, 이제 몸 좀 만들고 하면 정웅이랑 찬영이 한 프로 한 2, 3년 차쯤에 한 번 더, 그때 해줄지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예.
Yeah, we had a good time just to play against them. Hitman shot it very good, so give us a chance to make a competitive game. But these two guys have a lot of talent. If they keep working hard, prepare, I would love to face them again. Hitman and I for sure. We want to be competitive and we want to play hard, but we have a lot of work to do to catch these young guys.
일단 1대1, 2대2 경기를 해봤으니까 코치님들께서 또 선수들 간단하게 또 teaching하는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Everything we're going to do is to help your rhythm and your pace, your tempo.
오케이.
Okay? Good. Finish. Good. Finish. Pound, pound, pound. Go. Good. Yeah. Okay. Good. Oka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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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Catch turn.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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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Go. Yeah. Okay. Good. One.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건 첫 번째 space야. 할 때 처음에 1, 2로 정확히 브레이크. 시작. 하나, 둘, 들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정우아, misdirection을 할 건데 behind stop 했어. Leg through로 발을 집어넣어. 오케이? 집어넣은 상태에서 수비 이쪽으로 오잖아. 그럼 저쪽 반대로 크로스로 뛸 거야. 던질 거야. 이것도 space를 만드는 거야. 자, 시작. 세워 하고 들어와야 돼. 그렇지. Hey. 자, 1, 2, 때려.
오케이, good.
추가적으로 하나의 컨텐츠를 좀 더 진행을 좀 해볼까 해요. 찬영 선수랑 정웅 선수랑 1대1을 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레슨한 코치님들은 레슨한 선수를 응원하도록 하고 저희 둘이 노선을 정하면 됩니다.
아, 진짜요?
네네. 저희가 어쨌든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선수를 좀 응원하시겠습니까?
저는 뭐 이쪽으로 좀 끌리긴 하는데 타일러가 한국 정서를 아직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타일러를 도와서 이쪽을 좀.
찬영 선수와는 전혀 무관한 선택이신 건가요? 너무 서운해하지 않을까요, 후배가?
찬영 선수랑은 전혀 무관합니다.
아, 전혀 무관한가요?
<laughs> 네네네.
아, 아까 못 알아봤다고 확실히 느끼셨나봐요.
아, 뒤끝 아니고요.
아, 네.
네, 정당하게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 저는 정웅 선수를 응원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또 역할은 심판이기 때문에 공정하게는 보겠습니다. 아, 그럼 선수분들 오늘 1대1 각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끝내겠습니다.
무조건 그냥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대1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전이라는 게 1대1 많이 해봐서 알잖아.
네, 송도 1대1 많이 해야죠.
통도가 아니고 컨텐츠에서 많이 해봤어.
아, 네.
<laughs> 슛이 강점이지만 아마 슛을 막을 거 아니야. 그럼 자꾸 슛으로만 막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몸을 갖다 박으면서 정웅이가 수비로 힘을 들게 해야 돼. 그러면 웅이가 지쳤으니까 슛이 잘 안 들어갈 확률이 많다고. 그걸 목표로 갖고 가야 돼. 그러면은 쉽게 갈 수 있어.
첫 번째는 내가 뭐 이렇게 했어? 근데 상대가 옆에 붙어 있어. 여기서 자꾸 돌리지 말고 일단 그냥 들어가라고 끝까지. 네. 계속 올려. 아니면 멈춰서 그냥 던지든지 알았지.
네.
어쨌든 수비할 때 body contact이 많이, 제 입장에서도 몸을 많이 써야 하체가 풀려.
네.
뭔 얘기인지 알지?
네.
그러니까 네가 못 넣어도 제가 어느 정도 에너지를 쓰게 해야 돼.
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개박살. 진짜 여기서는 말했잖아. 지금이야 친구지. 이제 경쟁자야. 알지?
네.
이제 다른 팀에 가면 어차피 쟤 맨날 만나야 되잖아.
네.
초반에 그냥 알지?
네.
말 그대로 그냥 밖에 나와야 친구잖아.
네.
여기 딱 들어가면 알지?
네. 네.
웃으면서 실실하지 말고 진짜 처음에.
네.
어우.
찬영 선수 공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좋아요.
야, 아까 배웠던 거 아닌가 이거?
그러네. 아까 딱 배운 거네.
역시 와, 높다 높아 정웅이가.
1대0.
정웅아 첫 공격.
정웅이가 순발력이 빠르네.
정웅아 그렇게 피지컬적으로 해야 돼. 괜찮아, 잘했어.
오, 좋았다 이거.
작전대로 말을 잘 듣고 있군.
수비 성공.
오! 확실히 이 움직임이 엄청 좋아요.
정웅아, 잘했어, good. 공간 계속 만들어.
1대2.
오케이, 끝까지. 그렇지, 오케이.
카운트, 자유투 하나. 네, 자유투까지. 아니, 자유투까지.
정웅아, 자유투 살살.
네. 3대2 역전. 이번 거 안정적이었어.
좋았어, 좋았어.
안 흔들렸어.
등지지 말고, 등지지 말고. 계속 얼굴 보고 해.
이겨내, 이겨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기 해요? 어떻게 해요?
아니지, 찬영 공격이지.
바꿔야지, 바꿔야지.
타이밍 이번에 읽혔어.
정웅아, 정웅아. 붙으면. 자! 박정웅!
아, 씨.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But take the space to take that jumper away, and when he tries to drive, just cut him off. Make him shoot a fadeaway. That's your only goal. If he makes a fadeaway, contested shot, it's good. He makes it, no problem. Now he's forcing you right, but attack. If he's forcing you to go right, still attack this left. Right? Jab back, attack left.
네.
If you can get to your left, you can finish.
네.
A couple buckets, you got it. Okay? Come on.
오케이.
No worries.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게 계속 space를 많아요. Drop 슛 던지고 아까처럼 붙잖아 그냥. 그러니까 그때 오픈으로 그냥 아까처럼 그렇게 뺏기면 안 되지. 네. 너씨, 내가 그렇게 자세 높아서 등지지 말라니까 바로 자세 높이고 등져서 뺏겨? 아니 진짜.
아, 너무 좁아요.
아, 아무리 좁아도 임마. 말했잖아. 씨, 숨통 끊을 때 끊어야 돼. 안 그러면 네가 힘들어진단 말이야.
찬영아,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아씨, 아, 놓쳤어. 아.
정웅 선수의 승리로 마쳤고요. 이렇게 힘든 와중에 또 추가적으로 경기 뛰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경기 뛰어본 소감 부탁드립니다.
승찬 쌤이랑 힘들게 운동해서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았는데 그래도 좀 빨리 끝내가지고 체력 세이브 된 것 같습니다.
찬영 선수도 경기 해보니까 좀 어땠어요?
그래서 좀 배운 걸 써먹으려고 해서 몇 개는 성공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 선수 생활을 도전하는 선수들에게 코치님들 덕담 해주시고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력적으로는 뭐 부담할 게 없을 것 같고, 아까 그 잠깐 얘기했던 거 투지라든지 운동하는 태도, 행동 이런 것들을 좀 더 단단하게 가지고 가면 진짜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So the most important is that you have a confidence. Carry yourself as a pro, prepare as a pro, take the game as serious as you believe in yourself. When you approach that with that mindset, with that confidence, everything is possible.
또 승찬 코치님도 선수분들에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영이나 정웅이나 뭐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뭐 말할 게 없을 것 같고, 뭐 수비적인 것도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자기가 playing time을 5분씩 늘리려면 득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초반에 수비적으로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많이 뛰어주고 하면 감독님들도 그걸 좀 유심히 보고 기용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고등학교 무대에서 top tier로 지금 잘하고 있긴 한데 말했지만 지금은 이제 잊어버리고 이제 앞으로 좀 성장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선수도 이제 프로 도전하는 각오하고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얼리 이제 3명으로 많이 가장 나가게 됐는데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학교 형들이랑도 많이 경쟁을 하게 될 텐데 농구장 안에서는 선후배가 없다는 걸 저도 인지하고 최대한 열심히 해서 형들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다양하게 각자의 위치에서 도전하는 선수분들을 먼저 조명해주고 대학교를 선택을 하든 바로 프로를 선택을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저희는 존중을 하고 그거를 좀 응원을 하는 입장에서 컨텐츠 준비를 했고요. 팬분들께서도 이 선수분들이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또 시행착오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뭔가 질타를 하고 불편한 시선보다는 선수분들 좀 응원하고 농구를 좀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